할까요?
어, 해?
네.
네, 할게요. 네, 제가 그동안 카랩에서 일한 지도 벌써 시간이 많이 지났거든요. 매번 영상을 찍을 때마다 열심히 한다고 했는데 부족함도 많이 느꼈죠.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분들이 응원을 해주셔서 큰 보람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. 여러분들의 사랑 그동안 참 감사했습니다. 그래서요. 그래, 그래, 그래서요. 저희가 드디어 유튜브 구독자 오만 명을 달성했습니다. 뭐 잘 나가시는 유튜버 분들과 비교를 하면 그게 뭐 대수냐, 뭔 호들갑이냐 라고 하실 수도 있지만, 그동안 저희가 정말 피땀 흘려서 노력해서 얻은 결실이니만큼 우리 스스로한테는 참 뜻깊은 숫자가 아닐 수 없습니다. 그래서요, 저희가 그동안 여러분들이 보내주신 사랑에 보답하고자 이벤트를 마련했는데요. 어, 지금 보고 계시는 이 영상 아래쪽에다가 응원 댓글과 이메일을 함께 남겨주시면 총 백오십 분을 선정해서 저희가 어, 소정의 선물을 전해드릴 예정입니다. 아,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. 다가오는 십구일 화요일날 본인이 서울권에 거주하고 계시고 직접 선물을 받을 수 있다, 이런 분들은요, 여기 댓글에다가 저 그날 시간 됩니다 라고 같이 남겨주시면 총 열세 분을 선정해서 저희 카랩이 직접 가가지고 특별 추가 선물까지 드릴 거예요. 이 선물 결코 작은 거 아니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. 당첨 확률은요, 이 응원 댓글을 정성스럽게 작성해 주시거나 여성분들의 경우 확 높아. 앞으로도 항상 노력하는 카랩, 재미있는 카랩이 되겠습니다. 이벤트 많이 참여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